원자의 전자배치. 원자가 어떻게 생겼는지 우리 반드시 좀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원자는 뭐다? 원자는 원자핵과 전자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그래서 원자핵이 되겠지. 1번 원자핵. 원자의 중심에 있더라. 이 원자핵은 다시 뭘로? 양성자와 중성자로 나눠져 있었어. 양성자는 플러스를 띠고 중성자는 마이너스를 띄었었고. 양성자 굳이 얘기하자면 업쿼크 두 개와 다운쿼크 한 개로, 중성자는 업쿼크 하나와 다운쿼크 두 개로 이루어져 있었죠. 원자의 중심에 있고, 원자핵의 또 하나의 특징, 원자의 질량 대부분을 차지한다. 원자핵이. 전자의 질량은 거의 무시할 정도로 작지. 2번은 전자. 맞습니까? 응. 그랬을 때, 자, 중요한 거. 원자를 구성하는 양성자수와 전자수가 같기 때문에 전기적으로 어떻더라? 중성이다. 즉 플러스의 개수와 마이너스의 개수가 같기 때문에 합이 0이 된다. 맞습니까? 응. 양성자수는 원자마다 다르고요. 이 양성자수로 우리가 뭐를? 원자 번호를 정했었어요. 자, 그래서 옆에다가 이렇게 좀 적어야지. 선생님 예전에 한번 알려줬었지? 이렇게. 자, X가 의미하는 건 뭐다? 원소 기호. 뭐 수소는 H고, 리튬은 Li, 뭐 칼슘은 Ca 이런 식으로. 그리고 원소 기호 앞쪽에 아래쪽, 앞쪽 아래쪽으로 있는 이 A가 의미하는 게 바로 원자 번호였습니다. 원자 번호. 이 원자 번호는 뭐하고 같더라? 양성자수, 그리고 원자의 전자수. 원자의 전자수. 왜 원자라는 말을 여기다 붙였냐면 여기 교재는 지금 원자의 양성자수라고 불렀어. 원자의 양성자수는 원소 종류마다 변하질 않아. 기본적으로. 전자수는 변할 수가 있어. 어떨 때? 이온이 될 때. 그러니까 양성자수는 원자일 때, 원자여야지만 뭐가 된다? 전기적으로 중성이 된다. 이때만 원자의 전자수하고 양성자수가 같더라. 알겠습니까? 응. 그러면 앞쪽 위에 있는 이마 부분에 해당하는 B쪽, 여기는 뭐가 들어가느냐?
우리가 이제 질량수라고 불러줍니다. 질량수. 자, 이 질량수는 뭐를 의미하느냐면 양성자수하고 중성자수를 더한 값으로 들어가. 양성자수 더하기 중성자수가 질량수야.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하나 추론할 수 있는 것이 B 빼기 A가 의미하는 게 뭐더라? 중성자수지? 중성자수. 원자들은 양성자는 같지만 중성자수는 다를 수 있었지. 그걸 우리는 동위원소라고 불렀어. 동위원소. 여기 위에 나와 있어. 양성자수, 아니구나. 이건 다른 얘기구나. 양성자수와 중성자수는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다. 자, 그리고 뒤쪽으로 있는 C에 들어갈 뒤쪽 위에 있는 C는 이온일 때의 뭐더라? 상대 전하량. 이온이 몇 가인지 표현해 주는 걸 우리가 원소 기호의 뒤쪽 위에다가 써놨지. 맞습니까? 응. 자, 그리고 여기서는 우리가 뭐를 얻거나 음이온일 때, 잃은 양이온일 때 전자수를 여기다 표현을 한다. 플러스 2가면 전자 2개 잃었다. 마이너스 2가면 전자 2개 얻었다. D는 화합물을 구성하는 원자수. 예를 들면 H2O. 그러면 H가 몇 개? 2개. O가 몇 개? 1개. 이렇게 되는 거지. 그때 1은 생략하죠.
잠깐만요.
1은 생략합니다. 여기서 또 하나 알 수 있는 거, A에서 C를 빼면 이온의 현재 전자수. 원래 전자수에서 얻거나 잃은 전자수를 빼버리면 그러니까 현재 전자수를 구할 수 있다.
그럼 저 뭐라 쓴 거예요?
어디?
뭐 생략.
1 생략. 1은 생략한다. 자, 이제 예를 하나 들어줄게.
자, 이렇게 있어. 자, 그럼 원소기호 누구야? 나트륨이지? 응. 원자번호 몇 번? 11번. 즉 양성자수 11개. 중성자수는?
12개.
그렇지. 왜? 질량수가 23이고 거기서 11을 빼면 12개. 그리고 전자수는? 원래 11개가 있어야 정상인데 한 개를 어떻게 했어? 잃었어. 그러니까 10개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11에서 10을 빼주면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 요렇게 빼주고 요렇게 빼주면 된다. 나이키 모양이다 생각하면 쉬워. 이렇게 빼줄 때는 중성자수, 이렇게 뺐을 때는 전자수, 이온의 전자수를 구할 수 있더라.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 원자를 표현을 할 수 있더라라는 거. 자, 그럼 두 번째로 우리는 원자의 전자 배치를 봐야 돼. 이 전자 배치는 두 가지 용어가 있는데 사실상 이 두 가지 용어가 조금 차이는 있으나 거의 같은 개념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첫 번째부터 이거부터 설명할게. 전자 껍질부터. 이 전자 껍질이라는 건 전자들이 돌 수 있는 궤도를 얘기를 하는 거야. 맞지? 우리가 육상 경기장에 가면은 이 선수들마다 육상 트랙이 정해져 있잖아. 그치? 그 트랙에서 돌아야 된단 말이지. 그래서 전자가 돌고 있는 궤도를 얘기를 해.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바깥쪽 트랙이 어때? 더 에너지를 많이 쓴단 말이야. 그치? 소비가 커. 왜? 더 기니까. 그래서 이 껍질마다, 즉 이 껍질이 갖는 전자가 뭐 특정 껍질의 전자가 갖는 에너지를 우리는 에너지 준위라고 불러. 에너지 준위. 1번 껍질, 2번 껍질, 3번 껍질, 4번 껍질마다 에너지가 어떻더라? 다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난번에 얘기한 것처럼, 자, 여기는 에너지가 고에너지, 안쪽은 저에너지야. 그럼 전자가 여기 있던 전자가 이쪽으로 오게 되면 어떻게 된다? 에너지를 뭐 한다? 방출하고, 반면에 안에 있던 전자가 바깥쪽으로 나갈 때는 어떻게 된다? 에너지를 흡수해야 된다. 이게 뭐 때문에? 껍질에 따른 에너지 준위 차이 때문에 그렇더라.
PC방은 1,000원, 1시간에 1,000원이고 노래방은 얼마냐? 1시간에 한 5,000원? 뭐 안 간지 몇 년 돼갖고 모르겠네. 근데 오월드는 얼마야? 자유이용권 2만 원, 3만 원 할 거 아니야, 그치? 롯데월드는 뭐 더 들겠지 뭐. 그치? 그러니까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에너지가 어떻게 된다고? 커진다. 알겠습니까? 바깥쪽으로 갈수록 에너지가 커져요. 집 나가면 개고생이야. 이거랑 똑같은 거요. 집에서 멀어질수록 돈 많이 든다 이 얘기야. 알겠지? 자, 그랬을 때 가까울수록 에너지가 낮고 멀수록 에너지가 높더라. 그리고 껍질 안에서는 일정한 에너지 준위를 갖는다. 즉 껍질 안에서는 돌아다니는 건 자유롭다 이 얘기야. 알겠습니까? PC방에서 자리 옮겨야 어때? 똑같잖아. 그거랑 똑같은 얘기지. 자, 그러면 이 전자들은요, 어떻게 가까운 껍질부터 차례대로 배치된다. 이거를 이제 나중에는 우리가 이렇게 불러. 쌓음 원리라고 불러. 에너지가 낮은 전자부터 채워져 간다. 그러니까 1번 껍질 채워지고, 그 다음 2번 껍질, 그 다음 3번 껍질 이런 식으로 채워진다. 그리고 껍질에 최대로 배치될 수 있는 전자수는 정해져 있는데 첫 번째 껍질에는 2개, 두 번째 껍질에는 8개가 배치된다. 사실 세 번째 껍질도 8개라고 볼 수도 있는데 엄밀히 얘기하면 18개기는 해. 그건 조금 나중에 어려운 내용들이라. 그래서 2개 채워지고 나서 8개가 채워지더라. 이렇게 가는 거지. 됐습니까? 이때 가장 바깥쪽 껍질에 들어있는 전자를 우리는 뭐라고 불러? 원자가 전자라고 불러. 원자가 전자. 자, 얘들은 화학 반응에 참여하기 때문에 뭐를 나타낸다? 화학적 성질을 결정한다. 즉 원자가 전자수가 같으면, 아이 밑에 나와 있네. 그냥 써. 화학적 성질이 비슷해. 여기서 화학적 성질이라는 건 어떤 결합 등, 어떤 결합을 하는지 이런 것들. 자, 그랬을 때 이 원자가 전자수가 같은 원소를 우리는 뒤에 가서 다시 한번 얘기하겠지만 같은 족, 영어로 그룹이라고 불러줍니다. 그룹.
근데 요즘 교육과정은 아니기는 한데 이 원자과 전자를 예전에는 이렇게 부르기도 했었어. 최외곽전자라고 부르기도 했어. 최외곽전자. 근데 이 최외곽전자하고 원자과 전자의 가장 큰 차이점은 얘는 그냥 단순히 가장 바깥 껍질에만 존재하면 돼. 알겠습니까? 최외곽 전자는. 근데 원자과 전자는 뭐까지 해야 돼? 화학 반응에 참여까지 해야 돼. 알겠습니까? 그런 차이가 있어. 최외곽 전자는 화학 반응에 참여하는 건 관계가 없어요. 여부는 중요하지 않고 그냥 가장 바깥쪽에 있는 전자 수만 얘기를 하는 거야. 자, 넘어갑니다. 4번. 전자 배치에 따른 원소의 주기성. 같은 주기의 원소는 전자가 들어있는 같은 주기는 전자 껍질 수가 같습니다. 1주기는 1번 껍질. 1번 껍질에 두 개밖에 못 들어갔잖아. 그치? 그러니까 1번 껍질에는 수소하고 헬륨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2주기는 2번 껍질까지 채워져 있고 3주기는 3번 껍질까지 채워져 있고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전자 껍질 수가 뭐더라? 주기번호. 주기는 이제 영어로 이렇게 period. 자, 같은 족은 그룹. 그래서 뭐가 원자가 전자수가 같은 거고 같은 족은 화학적 성질이 비슷합니다. 그다음 요거. 자, 원자과 전자수는 족번호의 끝자리 수와 같다. 그러니까 1족은 몇 개? 1개. 2족은 2개. 13족부터는 자, 여기 3족에서 12족은 무시하십시오. 3족에서 12족은 무시하세요. 여러분들 교육과정에 안 나옵니다. 13족은 몇 개? 3개. 13족부터는 그러니까 뭐야? 끝번호. 13족 3개, 14족 4개, 15족 5개, 16족 6개, 17족 7개. 18족은 몇 개? 0개. 왜? 안정하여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매우 안정하기 때문에. 가득 채워져 있으면 다른 친구랑 굳이 반응할 이유가 없어.
그럼 최외곽 전자면
알겠습니까? 그렇지. 이제 얘기하려고 그랬어.
아, 네.
8개. 요거는 최외곽 전자는 8개. 물론 수소, 헬륨은 2개.
이제 질문이요. 그럼 이제 최외곽 전자랑 원자과 전자랑 차이점이 이거밖에 없어요?
어.
아, 네.
아까 얘기했잖아. 그래서 반응 여부에 따라서 달라진다. 근데 지금은 안 써, 최외곽 전자는. 알겠습니까? 그냥 원자과 전자만 기억해도 크게 무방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18족 원소 같은 경우는 이거를 화학 반응에 참여하는 전자가 없기 때문에 원자가 전자수가 0이다 라고 불러주고, 우리는 이 친구들을 뒤에서 한 번 더 나오겠지만 비활성 기체라고 불러줍니다. 비활성 기체. 됐죠? 자, 그러면 이 원소들은 주기적인 성질, 즉 주기성이 나타난단 말이야. 이 주기성에 따라서 우리가 주기율표라는 걸 만든 거고, 그럼 왜 이렇게 나타나느냐면 원자가 전자수가 주기적으로 변하기 때문에 1, 2, 3, 4, 5, 6, 7, 0, 1, 2, 3, 4, 5, 6, 7, 0 이런 식으로. 알겠습니까? 그래서 원자가 전자수가 주기적으로 1, 2, 3, 4, 5, 6, 7, 0, 1, 2, 3, 4, 5, 6, 7, 0, 1, 2, 3, 4, 5, 6, 7, 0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어떻더라? 주기적 성질들이 나타나더라. 알겠습니까? 2번 껍질에서도 1, 2, 3, 4, 5, 6, 7, 0, 3번 껍질에서도 1, 2, 3, 4, 5, 6, 7, 0 이렇게 됐지요? 자, 넘어갑시다.